야, 사철나무 묘목 보세요. 이거 사철나무 묘목은 왜 이렇게 엉망진창 개판이에요. 아유, 제대로 고준 게, 올고준 게 하나도 없어요. 에이, 이거 봐, 이거 봐. 아이고, 얘도 올고준 게 하나도 없어. 이걸 어떻게 심어야지 예쁘게 키워요, 이거. 아유, 무슨 물풀도 아니고. 그래도 잘 심어봐야죠. 에휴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이, 참. 얘는 또 왜 이래. 아유. <laughs> 이게 한 나무야, 한 나무. 한 나무입니다, 이게. 에이. 잘 심어 보겠습니다. 에이.